자, 안녕하십니까. 전은성입니다. 자, 서울시에서 12월 9일 오전에 서울시 공공기관 참여 모아주택 선정해서 10곳의 모아주택 21개소를 이번에 발표했어요. 그래서 공공기관은 이제 SH와 LH인데 주민들이 50% 이상 찬성을 하면은 공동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. 근데 공동으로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해가지고 뭐 SH가 LH가 이득을 뭐 나눠 가진다, 그게 아니라 지금 막 선정들은 많이 돼 있는데 사업들이 진행이 잘 안 되니까 그냥 니네가 동의하면 내가 많이 도와줄게. 자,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혜택들도 많이 있고요. 안 할 이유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자, 오늘 살펴볼 내용은 어떤 거냐면 모아주택이 굉장히 많이 선정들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옥석을 가려야 되고, 모아타운이라고 해서 선정되는 곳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다 쓸모 있는 곳은 아니다. 자, 제가 좀 이렇게 살펴보니까는 자, 빌라조차도 분양 안 되는 곳들이 어쩔 수 없이, 그러니까 빌라가 안 지어지는 거죠. 안 지어져 가지고 지어져봤자 안 팔리는 동네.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데가 노후도가 진행되다 보니까는 이렇게 모아타운으로 이제 다시 한번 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아마 그런 곳 중에 아파트 대도 별 실익이 없는 곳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자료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랑 지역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공기관 참여 모아주택 선정지역 10곳. 그래서 한번 입지 분석들을 다 한번 해볼 거예요. 내용들도 한번 살펴볼 거고, 보시면 자, 2024년 12월 9일, 12월 9일 날 지금 발표를 했죠. 12월 9일 날 서울시 공공기관 참여 모아주택 선정 SH와 LH 지원 속에 신속한 공급을 기대를 한다. 그러니까 목적은요, 신속한 공급이에요. 신속한 공급으로 SH와 LH가 기술적 지원을 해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신속한 공급을 위해서 공공기관이 도와주겠다. 자, 그런 데서 내용들은 어떤 게 있냐면, 공공기관 협력 내용을 한번 볼게요. 공공기관 협력 내용들 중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 사업면적 확대가 가능해요. 사업면적이 2만 제곱미터에서 4만 제곱미터로, 모아주택은 좀 되게 좁게 진행들이 되는데 한 2만 제곱미터면은 아마 맥시멈 한 500세대까지 지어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4만 제곱미터까지 이제 늘려준다고 하면 대단지 아파트가 탄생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공공기관이 협력을 할 때는 사업면적 확대가 가능하다. 그리고 용도주택 상향을 해주는데, 원래 늘어나는 용적률의 50%는 임대주택을 지어야 되는 건데 용적률이 늘어나더라도 30%만, 기부채납 비율을 30%로 해주겠다, 이런 뜻이고요.
사업이 진행되면서 융자도 저렴하게 해주겠다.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 지원을 해서 조합원들끼리에 대한 어떤 이견들이 없게 또는 정확하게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선정된 사업구역은 조합이 설립되면 조합원의 과반수 동의를 받아 SH와 LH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번에 선정된 곳들 중에 이제 50% 선정된 사업구역 중에서 조합원의 과반수 동의를 받으면은 공동으로 사업을 해서 여러 가지 지원들을 받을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위치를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. 자, 구기동 100-48번지 일대인데 한번 전체적인 그림을 보십시오. 위에는 이제 북한산 쪽이고요. 이쪽은 다 북한산 쪽이에요. 북한산, 이 지금 표시되어 있는 곳에 상단은 북한산 쪽이고, 나머지 뭐 역도 안 보이죠. 이게 내부순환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부순환로가 지나가고, 사실 이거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바깥쪽은 더 외곽이에요. 반대쪽으로는 다 외곽이라고 보시면 되죠. 우리가 서울시가 2호선이 이렇게 순환을 하면은 그 안쪽은 되게 중심부라고 보면 되는데 그 바깥쪽은 이제 외곽이라고 보시면 또 되잖아요. 근데 이거보다 더 넓은, 더 크게 그리는 내부순환도로의 바깥쪽이니까는 위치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십시오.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위치는 자, 구기동 100-48번지에 있는 요 형세의 모양으로 돼가지고 여기에서 모아타운을 세 개의 구역으로 진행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장을 한번 보면은요. 자, 홍제동 322번지 일대인데 여기는 여러 개의 모아타운이 진행되는 게 아니고 한 군데만 진행된다라는 뜻이에요. 대부분 보면 요번에 지정된 곳들이 이렇게 산을 끼고 있는 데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 아까는 북한산이고 여기 안산인가요? 요 산 바로 밑에 산자락 밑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산 밑이고 지하철역도 뭐 이렇게 있죠. 지하철역이 있는데 이쪽이 이제 산이다 보니까는 아마 계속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마 언덕일 거예요. 산부터 이렇게 쭉 이제 평지까지 내려가는 길인데 언덕 부분에 굉장히 자리를 잡고 있는 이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는 이 일대에서는 여기는 산이고 산이다 보니까는 이 전반적인 일대에서는 가장 역에서 거리가 먼 곳이에요. 그나마 지금 지도상으로 보기에는 이런 역이 보이는 것만 해도 이번 선정지역에서는 좀 다행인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. 자, 다음 장 강서구 화곡동 보면은요. 자, 5개 구역으로 진행이 될 텐데 까치산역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위치를 보시면은 까치산역이랑은 거리가 어느 정도 있고 자리를 잡은 곳은 요 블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 지도가 지금 이 모양이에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까치산역과 도보로는 제가 보기에는 한 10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. 10분 조금 이내로는 갈 수 있으려나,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
자, 화곡동이 이제 요번에 이렇게 지정이 됐고요. 그리고 또 다음 곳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강서구 등촌동, 여기가 아마 요번에 지정된 곳 중에서는 가장 좀 면적이 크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지역인데, 그나마 9호선에서 좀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봉제산 있는 쪽에 산 밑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. 요 부분이 봉제산이라는 곳이에요. 산이 막고 있으니까 여기는 어차피 뭐 집을 못 짓잖아요. 집을 못 지으니까 결국은 등촌역에서도 가장 먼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아타운이 될 수밖에 없는, 그러니까 가장 등촌역과 먼 곳에 아파트가 되는 뭐 어떤 그런 형상이에요. 그런데 이번 모아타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도상에 여기 보이는 것만 하더라도 뭐 큰 다행인 것처럼 선호 지역에 지정들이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상도동 보면은요, 뭐 여기도 다 산이에요. 국사봉 바로 밑쪽인데 이 다 희한하게 산 밑에다가 이렇게 요번에 다 지정을 하는 것 같아요. 한번 보면 위치는 어디냐면은 지금 요 일대인데요. 요 일대 위치는 어디냐면 여기가 국사봉이라는 데고요. 국사봉이라는 데고 요 모양은 요 일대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 일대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지하철 도보로는 아마 가기가 굉장히 어렵고요. 여기 안에 마을버스가 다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마을버스를 타야지만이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게 뭐 지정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뭐 투자처가 많은 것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지정은 많이 되지만 그만큼 쓸만한 곳은 별로 없어요. 사실 지정이 되면 그게 모든 게 다 투자처럼 막 생각을 하고 투자처가 남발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렇진 않다. 그 중에서 우리가 좀 옥석을 가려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번 뉴타운, 이 노량진 뉴타운 옆에 붙어 있는 건데요. 여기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그나마 입지가 괜찮아요. 전에도 저희가 설명을 드려봤지만 이렇게 뉴타운이라는 곳에, 이 노량진 뉴타운인데 노량진 뉴타운에 인접해 있는 거예요. 노량진 뉴타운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는 노량진 뉴타운에 대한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전에 저희가 추천의 지역은 요 한강변 쪽에 있었는데, 한강변이면 훨씬 더 좋겠는데 이쪽도 좀 한강에선 좀 멀어요. 계속 이렇게 좀 언덕으로 올라와야 돼가지고 한강이랑은 점점 점점 멀어지는 제일 먼 노량진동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아타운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이 지역 같은 경우도 노량진 뉴타운의 후광을 그대로 받을 수 있으면서 앞으로 개발이 되면 모아타운 중에서는 최고의 1급지가 될 것 같아요. 최고의 상급지가 될 수 있는 한강과 가까운 모아타운을 추진하는 곳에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지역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도 또 산 밑에 있죠. 산 밑에 있고, 관악구 난곡동이라는 곳인데요. 뭐 지하철역은 뭐 도보로는 아예 뭐 갈 수 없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보로 갈 수 없는 곳이고, 요 일대에 지금 요 모양대로 개발이 되는 곳이에요. 여기 어디 있어? 뭐 어떻게 갈 수가 없죠? 갈 수 없습니다. 일단은. 그러니까 노량진 모아타운 괜찮아 보이고 지금까지 본 것 중에는 나머지들 중에 있어서는 지역적인 부분과 어떤 입지적인 위치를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자, 요번에 볼 것은 성동구 응봉동인데 여기는 획기적인 용적률 인상이 없으면 이미 용적률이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어떤 거냐면 이 지역을 여러분들이 가보시면 되겠지만 근데 여기 장점은 그거예요. 그냥 여기가 이제 아파트로 되면 이 전체는 다 아파트 단지로 바뀝니다. 여기가 또 응봉 재건축을 시작하고 있는 곳이고요. 굉장히 비싸요. 그리고 요 일대 같은 경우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지구, 주거환경 개선 사업지구예요. 이게 뭐냐면 예전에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도로를 막 내요. 도로를 내는데 도로를 내면 내 땅이 도로에 포함이 돼. 이렇게 도로에 포함이 돼서 내 땅이 날아가요. 그 대신 니네들은 일조권 없이 용적률을 더 줘서 잘 지을 수 있게 해줄게. 가보면은 빌라가 이렇게 꺾여 있는 빌라가 하나도 없어요. 가보시면은. 빌라를 짓다 보면 일조권 때문에 이렇게 꺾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 지역은 지금 현재로서는 있는 대로 용적률을 다 찾아서 지은 이렇게 완전히 무슨 아파트처럼 이렇게 쭉쭉 올라가 있는 빌라들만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일대 같은 경우는 사업성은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은 이제 마지막 여기가 개발되면 이 지역은 전체가 아파트 단지로 거듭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전체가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. 얘만 빌라가 있는 거고 나머지 다 아파트거든요. 나머지 다 아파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뭐 그런 장점들은 갖고 있어요. 주거 환경이 얘로 인해서 좀 나빴던 부분이 있는데 얘가 개발되면서 전반적인 응봉동과 행당동 일대의 주거에 대한 선호도들이 굉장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 마지막 화룡점정의 그런 모아타운의 지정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도봉구 방학동 한번 보시면은요, 여기도 좀 여기랑 굉장히 먼 걸 볼 수 있어요. 자, 방학역에서 상당한 거리를 지금 차지를 하고 있고, 요 형태 모양을 보면은 학교는 가까이 있어요. 학교 근처에 지금 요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런 모양으로 해가지고 5개소가 앞으로 정비가 될 예정입니다. 자, 여러 가지 지금 뭐 발표들은 많이 했죠. 발표들은 많이 했고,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옥석을 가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사업에 대한 관리계획 추진 현황. 관리계획이라는 건 뭐냐면은 계획을 확정 짓는 거예요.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확정 짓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지금 뭐 계획 수립 중인 것들이 조금 더 단계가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선정된 거는 이제 막 시작한 거고요. 계획 수립 중인 것들, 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쭉 보셨지만은 쓸만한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? 제가 보기에는 동작구의 노량진동 일대가 가장 좋지 않나 뭐 그렇게 보이고, 응봉동도 좀 지역적으로는 좋아 보여요. 어느 정도 성동구 하면 그래도 마용성 중에 하나이고, 동작구도 사실 마용성에 껴서 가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동네이거든요. 그 중에 노량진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입지가 뛰어나죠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라면은 한강변에 가까운 게 더 좋고 9호선, 1호선과 가까우면 좋은데 사실 이 노량진 21-24번지는 그거랑은 조금 거리가 멀어요. 그래서 저희 추천 지역이 훨씬 더 나아 보이고요. 여러분들이 이런 관리계획의 추진 현황까지도 보시면서 이제 투자를 해보시고 선정이 많이 돼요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옥석을 한번 가려보시라고 자, 오늘 12월 9일 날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